이제 천재 개그맨 최고. 이제 반쪽일성 회고록은 왜 저러냐면, 예, 그, 예, 반쪽 정은, 정일이가 이제 그런 얘기를 했어요. 예, 주체 사상에 단 한 글자도 고치면 그건 더 이상 주체 사상이 아니라 수, 반동 쓰레기다. 예, 반쪽 정은 입장에서, 예, 반쪽일성 회고록이 대한민국 서울에서 출시되면 기뻐할 것 같습니까? 자, 인드라가 질문할게요. 저기 문제를 낼게요. 만일에 반쪽일성 회고록을 한 글자라도 고친 상태에서 출판했다. 출판했는데 그걸 허가해준다. 예, 그게 잘 팔렸다. 그러면은 반쪽일성 가문이 그거를 좋게 생각할까요? 나쁘게 생각할까요? 어쨌든 많이 팔리니까. 예? 대부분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반쪽일성 날조된 거짓말을 진실인 양 호도해서 얘기하는 거를 진실인 양 하는 것이 베스트셀러가 되니까 좋아해야 될 것이다 라는 게 우리 상식이죠. 하나, 단 한 글자라도 고쳤기 때문에 그건 더 이상, 예, 반쪽 정은 입장에서는 인정하면 안 되는 거예요. 인정할 수가 없어요. 그거 인정하는 순간 주체사상은 무너지게 돼 있어요. 왜냐하면 절대 무오류거든요. 주체사상. 예, 반쪽일성은 무오류의 신이기 때문에, 예, 거기에 한 점의 털끝만큼의 오점이 인정돼서는 안 되는 거죠. 뭐가 문제가 있어서 수상한 거니까 수정하는 것. 예, 뭔가 사실이 아니기 때문에 그 자체가 북한 노동당의 권위, 반쪽 일성 가문의 권위, 이것들을 다 무너뜨리게 하는 거라고 생각한단 말이에요. 예, 그래서 단 한 글자도 못 고친다. 단 한 글자라도 고치는 순간, 예, 차라리 책 안 내는 게 나은 거예요. 예, 문좀비 입장에서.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. 단 한 글자라도 고치면, 예, 그 고친 놈은, 예, 세상에 다시 였을 이단이 되는 겁니다. 이단. 예, 근본주의잖아요. 근본주의. 파시즘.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단 한 글자도 고치면 안 돼요. 그거를 이제, 이제 쉽게 비유하려고 전두환 회고록과 비교를 한 거죠. 참고하시고요. 자, 이건 이제 브이오에이 뉴스 이렇게 보시면 되고, 이건 신윤균 티비 청, 이제 문, 문좀비 청문회 개최 예고, 대북전단 금지법 청문회 뭐 있고 이제 그런 것들을 한 분이, 예, 문차, 문좀비 청문회도 개최 예고됐다. 예, 이렇게 보시면 되고, 예, 브이오에이 뉴스. 그다음에 이거.